마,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성도들의 대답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에 대하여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영할 환영, 어, 다시 오시는 예수님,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할 마음의 준비를, 실제적인 준비를 우리가 단단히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려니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걸 요약하면은 주님을 영접할 날이 온다. 주님이 다시 오시면, 주님이 다시 오시면 내가 주님을 영접할 것이다. 영접하는 그 대열에, 영접하는 그 무리들 속에 나도 들어갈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누가 그 무리 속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준비한 사람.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한 사람이 그 무리들 속에 들어갈 겁니다. 당연히, 당연히 내가 주님을 만나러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주님이 오시기 전에 내가 주님을 만나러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이 세상을 끝내고 이 세상 생활을 다 마치고 다 마치고 주님께로 갈 날이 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도 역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무턱대고 어느 날 열심히 일하다가 그 보따리 싸가지고 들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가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휴가 가는 것처럼 여행 가는 것처럼 그런 게 아니다. 여행 가도 휴가를 가도 가방도 챙기고 옷가지도 챙기고 먹을 것도 챙기고 자동차도 이렇게 손보고 이렇게 준비를 하잖아요. 하물며 영원한 세계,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그 시간, 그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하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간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예의도 아니고 또 그런 게 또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여행 가는 것도 준비해가지고 가는데 주님을 만나러 가는데 그냥 빈손으로 간다? 그냥 아무 마음도 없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간다? 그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는 철저하게 제대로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주님과 함께 있으리라. 이 여러 말로 이렇게 서로 위로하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주 예수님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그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말은 하지만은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같이 우리 주님 만나러 가자. 주님 오시면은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자. 그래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든지 내가 주님을 만나러 갈 준비를 하든지 여튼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그래서 서로 위로하면서 함께 함께 그 준비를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라나타라는 이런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같이 나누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 이런 말씀들이 이제 있단 말이에요. 서로 위로하라, 예, 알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과연 주님이 언제 오시는가? 매월 며칠 날 오시는가? 날짜만 알아도, 날짜만 알아도 더 이상 기대가 없겠죠. 생각할 게 없겠죠. 그런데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아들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천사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그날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아멘. 준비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준비하셔야만 합니다. 주님이 오시면 내가 맞이할 준비를 당연히 해야 되고, 또 내가 주님을 만나러 간다면, 천국으로 들어간다면, 주님을 만나러 간다면 당연히 그, 그때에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어쨌든 이렇든 저렇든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된다. 우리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한다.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한다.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돼. 그 준비를 누가 합니까? 내가 합니다. 자기 자신이 합니다. 본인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랬어요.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특히 이십일 절에 보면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이십이 절에 거짓 선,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다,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 십일 절에도 말씀이 있습니다. 미혹하는 자들이 있다. 누구를? 택하신 자들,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자들, 하나님께서 내 백성, 내 자녀라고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신 자들, 택하신 자들, 그들을 미혹한다. 왜? 그들은 하나님께서 어찌하든지 그들을 천국으로, 사랑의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로 어떻게 하든지 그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 이끌어 가신다, 천국으로 데리고 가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와 함께, 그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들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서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고 기뻐하고 그렇게 화목하게 천국 생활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영원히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구원을 이루어 가신단 말이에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런데 그 택하신 자들, 하나님이 택하신 그들을 어떻게 미혹한단 말이에요. 왜? 천국 못 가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지 못하도록, 천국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한단 말이에요. 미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지옥, 지옥 자식이 되는 거예요. 지옥으로 끌고 내려가려고 하는 거지. 사실상 천국이냐 지옥이냐 그거 모두 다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지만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 믿음에서 떨어지고 시험 들고 범죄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교만하고 악을 행하고 불법을 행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미혹당하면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거부한 자들, 하나님의 구원의 기회를 저버린 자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혹을 당하게 된다. 미혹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리하면은, 정리하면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미혹 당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대한 성경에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두 가지 말씀을 해 주셨단 말이에요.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 때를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래서 도둑, 도적같이, 도둑같이 온다. 도둑이 밤에 몇 시쯤 올지, 낮에 몇 시쯤 올지 아무도 알지 못하잖아요. 알지 못한다. 그리고 미혹당하는 자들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는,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우리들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 같이 해볼까요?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